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나라 TV의 요리사
원다연.
원지연입니다. 오늘은 어떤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물건을 꺼내 보겠습니다. 이거는 집에서 키우는 동물입니다.
배를 누르면 하고 소리가 납니다.
이걸로 닭 리믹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잔인한 손입니다. 누가 여기 사인펜을 묻혀놔서 피같이 보입니다.
이걸로 친구를 놀래킬 수 있습니다.
이걸로 물건을 집을 수 있답니다.
이걸로 라디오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라디오를 듣습니다.
이걸로 노래를 들을 수 있답니다.
이걸로 친구들한테 사탕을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집을 꾸밀 수 있습니다.
이걸로 호박죽을 만들 수 있답니다.
이건 강아지 장난감입니다.
이걸로 강아지를 유인할 수 있습니다.
투명이.
이거를 강아지를 물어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꺼내.
이걸로 크리스마스에 나무를 꺼내서 장식할 수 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서 우리를 기다립니다.
이걸로 친구들을 찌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요리사
원다연
원지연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리뷰나라 TV의 김여준,
김리건입니다. 오늘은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쪽에 팔자인 손이 있네요. 이걸로 팔자인 손이 있네요. 이쪽에 이걸로 친구의 목덜미에 탁 쳐서 친구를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이걸로 친구를 놀려게 해줘서 귀신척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알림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친구의 고막을 터트릴 수 있습니다. 야, 마이크 너 왜 고막 안 터지냐? 이걸로 친구를 맛있게 요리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응, 맛있어. 마이크 요리해야지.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이었습니다. 이걸로 친구의 싸대기를 뗄 수 있습니다. 이걸로 친구를 잠잘 때 깨울 수 있습니다.
이걸로 귀를 싸대기 때리면서 그냥 완벽하게 해가지고 친구를 완전히 킬 해버릴 수 있습니다. 게임할 때 개 좋아. 꺼져.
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나의 김유준.
결리가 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필수 꼭꼭 눌러주세요.
꾹꾹 걸리면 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